요즘 핫한 해방촌에 왔습니다. 식사할 수 있는 식당을 찾아보았는데요. 명란 아보카도 맛집이라고 하는 려인식당에 가보았습니다. 골목 안쪽에 있으며 언덕 초입에 있는 식당입니다. 외진 곳에 있지만 손님들이 있었습니다.
Ils avaient juste une amoureuse, amoureuse et tu peut-être très cher, tu vois. C'est affreux qu'ils qu'ils aient recruté.
혼밥을 하기에도 좋은 곳이라는 느낌이었습니다. 이 인 좌석이 네 개 정도 있고 일 인석이 주방 앞에 여러 개 있었습니다. 혼밥인들이 눈치 보지 않고 갈 수 있는 분위기였습니다. 가게가 아담하니 이 인 이상이 가실 때에는 미리 예약하고 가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. 자그마하고 단촐해 보이는 식당이지만 친구 연인이랑 도란도란 식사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저희는 아보카도 명란 덮밥과 돈가스 덮밥을 주문하였습니다. 저녁에는 간단한 안주와 술도 판매합니다.
네.
섞으셔서 와사비는 조금씩 얹어서 드시면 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가격이 부담스럽지 않아서 좋습니다. 잘 익은 아보카도 반쪽과 슴슴한 명란젓을 슥슥 비벼 먹으니 건강해지는 맛이었습니다. 남산 이태원 또는 녹사평과 가까우니 근처에 오신다면 들려보면 좋을 듯 합니다. 휴무일과 브레이크 타임이 있다고 하니 미리 꼭 알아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